예쁘네요.
어, 누구지? 어쩌라고 죽던가가 누구였지?
그러게.
너도 왔어?
아니? 몰라.
뭐지?
언니 지인 아니야?
그러니까 왔겠지?
응.
누구였지? 어쩌라고 죽던가가 누구였지? 미안합니다. 제가 사퍼를 너무 오랜만에 해서. 마틴 맞겠는데, 저러다가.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서 저러다.
눈보라.
칸타빌레 알레그레 피날레. 칸타빌레.
감사합니다.
이걸 저한테?
아! 이렇게.
이걸 저한테?
아, 나밖에 없구나. 콜라 괜히 마셨어. 나 앞에 벨저가 버티고 있는 줄 알았어. 뭐야.
열심히 할게요.
나 우리 마틴하고 미아 믿고 방 타야지.
더블 킬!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당신은 감동이에요.
용팔공주님.
멜로디야, 노래하듯이.
번역. 아, 사퍼가 너무 오랜만이라. 우리 티모씨 영어 공부하니?
노래하듯이.
메이 말하고 있어?
어?
아니, 어, 혹시 말하는데 렉 걸린 걸까봐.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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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걸 저한테?
내가 실수로 일장 사버려서
아니야, 티모시 일장 괜찮지 않아?
괜찮긴 한데.
그러니까. 어이구, 우리 티모시 얼었어. 냉동 티모시 됐어! 벨저 괜찮니? 안 괜찮아 보인다, 야. 안 괜찮겠다. 안 괜찮다.
알레그레토 멜로디아.
아이고, 우리 티모시.
아파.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었다.
아니야, 누굴 탓한 게 아니야.
아, 알지만,
아파서 그래.
힐이 되는 서폿으로서.
어? 우리 미아 그거 마치 캔슬 당하지 않았나?
캔슬.
어, 보니까
얘들아, 양쪽에서 와. 중앙은 좀 조심해라.
얘들아 그거 시야가 없는데.
도망쳐요, 제발.
도망쳐.
피날레. 칸타빌레.
죽지마.
아름다운 소리야. 알레그레토. 칸타빌레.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아이고, 우리 마틴 왜 이렇게 앞에 나갔어? 나한테 오려나? 아니.
칸타빌레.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더블 알레그레토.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노래하듯이.
얘들아, 트로퍼 잡자.
싫은 소리가 나. 포르테. 칸타빌레. 델리카토. 칸타빌레. 포르테. 칸타빌레.
아, 나 너무 오랜만이라 정신이 안 들어.
어? 괜찮아, 나도. 우리 벨즈 저러다 죽겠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는다. 나 이거 파판에서 힐러 할 때 하는 말인데. 안 죽는다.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칸타빌레 알레그레토.
어딜?
놀랐어. 완전 놀랐어. 아름다운 소리야.
아, 편하네.
예쁘네요. 포르테. 이걸 저한테? 노래하듯이.
메이 지금 집중하고 있구나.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laughs> 아니 집중이 아니었어?
그거 원래 말이 없어.
칸타빌레.
엘저야, 힐 받아.
멜로디아.
나중에 소리 좀 조정해야겠다. 아니 잘 안 들려서 이러는 거라서.
음,
칸타빌레. 노래하듯이. 멜로디아. 알레그레토. 칸타빌레.
왜 트루퍼가 우리한테 유리하게 생겼지?
이게 오른쪽 조심.
아, 내가 볼게.
노래하듯이.
저 너무 들어간대.
마, 자신 있나?
알레그레토.
안 죽는다! 일어나! 안 죽는다!
예쁘네요. 노래하듯이. 리체, 리체.
벨저야, 힐 받아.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매번 댄스 쳐주는 거 너무 귀엽다.
음. 착한 벨저네.
좋은 놈이야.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포르테. 칸타빌레.
우리 팀원이 이니시를 걸고 싶어 해요.
음.
델리카토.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대단해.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멜로디야. 와, 나랑 친구할래?
엄마, 나는 커서 어시왕이 될 거예요.
예쁘네요.
그래요?
도망쳐요, 제발.
도망쳐요, 제발.
그 마음.
아, 우리 애들 너무 귀여워. 다 댄스 쳐줘.
다 착하네. 이상하다. 이게 사이퍼즈?
이게 사이퍼즈? 패치하면서 유저도 패치한 거 아니야?
1년에 아니야! <laughs> 1년에 정이 넘쳐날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유저들 머리까지 패치한 거 아니야? 우리 미아 1티니? 그렇네. 어쩐지 애가 많이 아파 보이더라.
아, 놓쳤다. 미안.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당신은 감독님.
그냥 하얀 쓸걸. 하얀 쓴 게 나았겠다. 잘 안 하니까 뭐라 해야 되지? 각이 안 보여.
그냥 시야만 봐줘도 1인분이지. 아, 여기 라인 밀어야 되는데.
노래하듯이 멜로디야. 노래하듯이
왼쪽 린.
델리카토. 멜로디야. 와, 나랑 친구할래?
아이고, 얘들아 어디서 맞고 다니지 마라.
노래하듯이 클라이막스.
괜찮아, 난 좀 맞아도 돼. 난 좀 맞아도 돼. 너넨 안 돼.
아, 뭐야.
얘들아, 트로퍼 딸피야. 먹혔다. 먹힌 거 같아.
돌아올 수 없나?
야야, 넌 집에 가. 넌 집에 가. 넌 집에 가. 넌 가야 돼.
칸타빌레.
난 죽어도 돼. 넌 가야 돼.
노래하듯이.
아, 우리 벨저 번지. 번지에서 사망. 안타깝게도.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안 좋대.
멜로디야. 칸타빌레.
야, 밖에서 때리지 마. 안에서 때려.
근데 확실히 방어력이 올라가긴 했다. 예전보다 오래 참았네요. <laughs>
아, 적팀이 오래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오래 맞는다.
어.
Understand. 얘들아, 공지 안 막아? 이런 데서 레베카가 버릇없이 툭 튀어나온단 말이지.
칸타빌레. 포르테.
피날레.
당신은
멜로디아.
나랑은 다르군요.
델리카토.
나랑은 다르구나.
나랑은 다르구나.
미치겠네.
<laughs>
예쁘네요. 칸타빌레.
나는 말이다. 힐러를 하는데 이 팀이 맞으면 마음이 너무 아파.
예쁘네요. 노래하듯이
당신은 감정을
노래하듯이 알레그레토. 칸타빌레 클라이막스.
아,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델리카토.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멜로디아. 알레그레토. 포르테. 노래하듯이 칸타빌레. 포르테. 델리카토. 이걸 저한테? 칸타빌레. 멜로디아. 멜로디아.
조금 빼야 될 것 같은데?
알겠어요?
응.
초진공포. 가끔.
빼야돼, 빼야돼.
도망쳐요, 제발.
이거 벨저야 들어가지 마!
일어나다.
두둥!
피날레.
두둥!
이걸 해냅니다.
멜로디아.
멋있다.
아, 맛있다.
맛있다. 개웃겨.
누가 이렇게 카톡을 보내는 거야?
나도 이 정도는.
친구들이군.
개웃겨. 벨저한테 주기.
난
사심이 담겼습니다.
그런 거 같아.
<laughs> 아니 그치만 멀쩡한 벨저 만나기 손에 꼽을 정도로 힘들다고.
<laughs> 울어?
응.
우는구나.
저번에 만난 벨저 새끼는 공벨저였다고.
아, 나도 봤어.
아 진짜 걔네는 왜 그러는 걸까?
둥아, 미안해. 밟을 뻔했어.
아이고. 둥아.
아니, 얘 맨날 내 발 아래에 누워있단 말이야.
아 의자 밑에.
어,
우리 집 개도 그래.
걔들은 다 이런가 봐.
우리 아지도 그러고 있어.
아, 오랜만에 너무 재밌다.
이 오랜만에 낯설 때가 제일 재밌어.
<laughs> 맞아. 딱 돌아왔을 때.
<laughs> 익숙해지면 고통받음.
저기 솔플 하는 사람 너무 싫겠다.
일격으로 주님에게 아까 그 사람 아니야?
적팀 린.
어, 어.
이번에 뭐 할래?
이번에 뭐 할까? 벨저 할래.
오.
환영은 사라져도 환영이 남긴 기억은 사라지.